<laughs> 너무 가까운가? <laughs> 아, 안녕하세요. 소란스러운 나의 서림에서 에서 <laughs> 양이 역을 맡은 이봄소리입니다. 아, 감사합니다.
해준 역할을 맡은 정욱진입니다. 저희가 오늘 첫 공을 맞이해서 어, 첫 공에 찾아주신 여러분들께 감사하는 어, 인사를 전하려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.
음.
어, 네, 네.
제가 먼저 얘기를 할까요? 예. <laughs> 아, 오늘 첫 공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꽉꽉 자리를 다 채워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, 어, 저희 오늘 너무 떨리고 아무래도 첫 오픈은 좀 그렇잖아요. 근데 오늘 너무 막 같이 즐겨주셔서 웃기도 하고 울기도 하고 막 해서 자, 저희가 너무 힘이 많이 났고, 앞으로도 서림, 어, 저희 다른 배우들도 저희와는 다른 매력으로 너무 잘 하니까요. 서림 너무 재밌다고 입소문 좀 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
말씀 정말 잘하시고요. 어, 어, 오늘 또 첫 공을 했는데 말씀하신 것처럼 정말 많은 사랑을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어, 저희가 이제 창작 초연이다 보니까 어, 사실 그 어느 연습실보다 되게 치열하게 연습을 했어요.
맞아요.
그래가지고 정말 모든 스태프 배우분들 그리고 뭐 작가, 작곡가님 또 컴퍼니 해가지고 모두가 똘똘 뭉쳐가지고 어, 이렇게 열심히 만들었으니까요. 여러분들께서도 어, 많이 저희와 피, 저희의 피땀 눈물을 어, 즐겁게 이렇게 향유해 주셨으면 좋겠고요. 어, 앞으로 이제 유월까지 어, 이 공연이 계속 될 텐데 조금씩 더 깊어지고 또 매끄러워지는 그런 고-, 저희가 될 테니까요. 여러분들도 계속 저희 지켜봐 주시고 저희의 성장을 함께 지켜봐 주시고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조심히 들어가세요.
안녕히 가세요.
안녕.